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오늘은 날씨가 오늘도 영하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온도가 더 많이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이런 겨울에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몸 조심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함께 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볼 텐데요. 오늘은 1월 27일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 복습의 중요성이고요. 복습의 중요성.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하고 또 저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묵상 잘 해보셨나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솔 왕 야빈이라는 사람한테 집중을 했는데요. 그 사람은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왕들에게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기도록 군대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하여 이 왕들의 군대가 모였는데 그 군인과 말과 전차의 수가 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마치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많은 군대가 모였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정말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이런 적들이 있게 되는데요. 이 적들은 이전에 이스라엘과 싸웠던 다섯 왕들의 그런 모습을 보고서 깨달은 거예요. 무엇을 깨달았느냐면은, 아, 전에는 다섯 왕이 모였지만 이번에는 다섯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모래알처럼 셀 수 없는 수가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이번엔 이길 수 있겠지. 그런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숫자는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먼지 같은 거죠. 그래서 이 글을 보면서 저는 기브온 족속이 생각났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 상황에 이 수많은 왕들 중에 하나였다면은 이렇게 이스라엘을 속이고 몰래 들어온 기브온 족속처럼 나도 이렇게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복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과거가 중요하다는 거죠. 과거에 있었던 일을 보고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아니면 무엇을 해야 할지 그것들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하솔 왕 야빈처럼 하나님을 거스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복습을 하고 복습을 하고 방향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 안에서 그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복습하고 방향을 정하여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솔 왕 야빈처럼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악하게 보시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쳐 죽였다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전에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간증이나 여러 신앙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복습하고 복습하고 계속 듣고 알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거스르는 일들에 대해서 복습하고 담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가운데 그 삶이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내 삶이 반복되어지고 숙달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께서 기뻐하고 세상 가운데도 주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